카페를 창업할 때 가장 고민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원두 선택입니다. 그런데 원두를 한번 선택을 하면은 바꾸기도 쉽지 않죠. 그래서 원두 선택을 정말 신중히 해야 되는데, 샘플을 받아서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보지만 초보 사장 때는 솔직히 이 맛이 이 맛 같고 이게 이거 같고 이게 맛있는 커피인지 맛없는 커피인지 내 입맛이 이상한 건지 내 입맛이 저급한 건지 막 헷갈릴 때가 있어요. 왜냐면 그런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커피의 맛은 전문 지식이 좀 있어야지만이 좀 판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경험이 쌓이고 전문 지식이 있으면 그 커피 맛을 잘 구별해내는 거는 맞지만, 커피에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치킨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치킨 중에 닭다리를 제일 좋아해요. 왜냐면 그 쫄깃쫄깃하고 야들야들하고 딱 두 개밖에 없는 그런 희소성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람마다 치킨에 좋아하는 부위는 다 각각 다르죠. 자기는 어디 좋아해?
닭가슴살.
저희 장인어른은 다 껍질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은 닭 한 마리를 시켜도 뭐 싸울 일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치킨은 그냥 내가 좋아하는 부위, 내가 좋아하는 맛이 확고하고 그냥 그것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커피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물론 커피 샘플을 받고 원두를 테스트할 때 그 방법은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원두를 받아서 우걱우걱 씹어서 맛을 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제가 초보 사장 때 했던 실수 중에 하나가, 그냥 원두를 테스트한답시고 뜨거운 아메리카노만 내려서 그때 한번 홀짝홀짝 마셔보고 이게 맛있는 건가? 그때는 그냥 딱 그게 그건 것 같았어요. 왜냐면 정말 뜨거울 때 마시니까 그냥 향도 나는 것 같고 맛있는 것 같고 그런 실수를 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원두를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이 방법은 치킨을 가지고 닭볶음탕도 만들고 닭백숙도 만들고 뭐 양념치킨 후라이드 다 여러 가지를 만들어 보는 그런 방법입니다. 뭐 치킨은 다 맛있긴 하지. 여러분들이 카페 창업을 하고 원두를 선택을 할 때 이 원두를 과연 맛있는 원두인지 써도 되는 원두인지 그런 테스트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가실까요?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는. 그래서 오늘 사용할 원두는 어딨죠? 야, 이 귀한 걸 던져. <laughs> 잠깐만. 네, 맥심 원두입니다. 이 맥심에서 이 블렌딩 원두 5가지하고 싱글 원두 3가지가 지금 판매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블렌딩 원두 3가지를 갖고 왔습니다. 제가 이 3가지 원두를 이용을 해서 원두 테스트를 어떠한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다 로스팅이 다르게 된 원두인데, 딱 봐도 뭐가 라이트 로스팅이고 뭐가 다크 로스팅인지 딱 봐도 아시겠죠? 굉장히 지금 직관적이에요. 얘는 Light Blossom이라는 원두인데, 여기 지금 로스팅이 7단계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1단계 정도 라이트하게 로스팅이 된 원두죠. 그리고 얘는 풀 밸런스 원두입니다. 얘는 좀 중간 정도의 로스팅이에요.
그래서 로스팅 단계는 한 4단계 정도로 로스팅이 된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주 까맣게 생긴 이 원두는 Full Authentic이라는 원두인데 로스팅은 이제 6단계까지, 그 맥심에서 나오는 것 중에서 제일 다크한 원두라고 보시면 돼요. 이 원두들을 테스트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cupping입니다. 그런데 많은 카페에서 이런 cupping에 대한 방법을 잘 모르시기도 하고 그 많은 변수들을 다 제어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이제 cupping 컵이라든지 스푼 뭐 이런 도구들이 다 갖춰지지 않은 카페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cupping이긴 하지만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방법은 여러분들 카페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그런 음료들을 만들어 보시라는 거예요. 대부분 카페들은 뭐 제 카페도 마찬가지지만 거의 모든 카페에서 판매량이 제일 많은 거는 아메리카노하고 라떼입니다. 거의 대부분 그래요. 그래서 아메리카노랑 라떼를 테스트를 해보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는 여러분들 카페의 시그니처 메뉴를 테스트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니면 가장 판매가 많이 되는 그런 음료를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원두가 그냥 아메리카노랑 먹었을 때 맛있는 원두가 있지만 카페에서 판매되는 우유 그리고 다른 재료들과 그런 궁합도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방법, 아메리카노, 라떼, 그리고 시그니처 메뉴 혹은 인기 음료, 이렇게 테스트 해보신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시그니처 메뉴 대신에 또 많은 카페들에서 기본 메뉴로 나가고 있는 바닐라 라떼를 이용을 해서 그 시럽과 요 원두들과의 궁합이 어떻게 맞는지 안 맞는지 테스트를 해보는 그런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봉투에 보시면 레시피가 나와 있거든요. 저는 오늘 18g을 담아서 추출량은 36ml, 시간은 25초로 세팅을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에스프레소 세팅을 하실 때 1대2 비율로 테스트를 해보시면 돼요. 원두의 로스팅 정도에 따라서 이 추출량은 변화를 좀 주기는 하긴 해야 됩니다. 네, 이 세 가지 다른 원두를 이용을 해서 이제 아메리카노 세 잔을 만들어 봤어요. 세팅을 달리해서 만들다 보니까 위에 좀 크레마는 좀 깨지고 약간 좀 향이 날아간 좀 그런 측면은 있지만 어쨌든 맛을 보고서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하는 평가는 어떻게 보면은 제 취향에 맞는 그런 원두를 찾는 그런 테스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테스트를 샘플로 해서 여러 가지 원두를 테스트 하실 때 그냥 맛만 보고 느낌만 갖고 그냥 지나가실 것이 아니라 어디에 이제 좀 표시를 해서 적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여러 가지 맛을 보다 보면 또 기억이 안 나고 또 그게 긴가민가 하거든요. 저는 오늘 좀 네 가지 항목으로 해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향, 두 번째로는 쓴맛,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신맛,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바디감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항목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 게 지금 이 아메리카노는 뜨거운 아메리카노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물론 맛을 보셔야 되겠지만 이 상태로 맛을 보시면은 너무 뜨거우면 이제 혀가 좀 마비가 돼서 맛을 평가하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좋은 원두, 맛있는 원두는 식어도 맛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맛을 보신 다음에 식은 다음에도 맛을 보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Light Blossom.
홍차 향이 나는데?
홍삼 아니야?
<laughs> 되게 고소한 맛이 나네요. 아니, 맛이 아니라 고소한 향이 나요.
오, 향이 다르다, 다. 신기하다.
다르지.
커피 연기 냄새 같아, 이거.
되게 되게 스모키한 향이 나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향은 이 라이트 블라썸이 제 취향에는 좋은 것 같아요. 얘도 나쁘지 않았어. 얘도 고소한 게 빨리 맛을 보고 싶은데, 개인적으로 좀 스모키한 향을 그렇게 또 선호하는 편은 아니라서 3점. 여러분들 제가 이거 지금 하는 거는 뭐 어느 원두가 뭐 점수 많이 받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냥 어떻게 원두를 여러분들이 평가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석사장은 어떻게 그냥 맛을 보고서 어떤 식으로 점수를 매기고 어떤 식으로 평가하는 그 방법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렇게 네 가지 항목으로 테스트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개인적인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적어 놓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제 총점, 내 취향에 어떤 원두가 제일 맞다, 그런 총점 같은 것 옆에 이렇게 좀 해놓으시면 나중에 원두 선택할 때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라이트 블라썸부터 먹어볼게요. 산미가 있는데 신 게 아니라 새콤한 그런 과일 맛이 나네요. 기대보다 괜찮은데?
쓴맛이 없네.
그치? 쓰진 않지. 1점.
1점.
그 다음에 풀 밸런스. 이거 많이 쓰진 않네, 이것도.
쓴데?
<laughs> 마지막으로 어센틱. 이건 진짜 자기한테는 많이 쓸 거야.
뭐야, 이거 몇 샷 들어간 거야?
샷은 똑같아. 여기서 이제 개인 취향이 나오는 거죠. 저도 이제 커피를 팔다 보면 연하게 달라는 손님도 있고 샷 추가를 해서 드시는 손님도 있고 개인 취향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이게 또 맛도 여러 가지인 커피들이 나오는 거겠죠. 얘는 뭐 쓴맛은 별로 없어요. 신맛은 5점. 5점이지 뭐. 얘는 밸런스가 잘 맞네요. 새콤한 맛이 약간 있으면서 약간 쌉싸름하면서 고소한 맛. 고소하다고 표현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나는 몰랐는데 비교해보니까 확실히 맛이 다르다.
다르지. 원두가 생긴 건 똑같아도 달라. 어센틱은 쓴맛이 최강이네. 바디감인데 바디감은 꿀떡 넘어가느냐 이렇게 입안에 좀 묵직한 감이 있느냐, 그냥 묵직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바디감을 한번 평가해 볼게요. 아, 이건 진짜 무슨 과일 먹는 것 같아.
신기해. 진짜 가벼워서 바디감 같은 게 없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
향이 좋지.
향디감?
<laughs> 개인적으로 바디감은 큰 차이는 못 느끼겠는데 그래도 4점, 3점, 2점 이렇게 좀 딱 적당하지 않을까. 이제 제 취향이 아주 들어간 그런 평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원두 샘플 테스트를 하실 때 자기만의 이런 기준점을 잡으셔서 테스트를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아메리카노 하나만 해봤는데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 라떼도 해봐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그니처 아니면 인기 음료를 테스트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라떼를 3잔 후다닥 만들어 갖고 왔거든요. 일단 이 우유도 맛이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죠. 그래서 어떤 원두와 조합이 잘 맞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뀌어서 그게 블라썸이야.
그치? 왜 이게 산미가 있나 했다. 저 개인적으로는 요 산미가 있는 것도 굉장히 매력이 있었고, 우유인데 상큼하면서 이제 과일 향이 좀 나면서 뭔가 좀 색다르면서 특색 있는 라떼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얘는 그냥 전형적인 좀 고소한 라떼, 약간 좀 커피가 진하게 느끼면서 아메리카노로 먹었을 때보다는 약간은 그래도 우유가 들어가서 그런 쓴맛이 좀 융화되면서 좀 고소한 맛이 강하고, 이 밸런스는 좀 중간적인, 어쨌든 밸런스는 잘 맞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거 아니면 요거 두 개가 제 취향입니다. 급하게 왔구나. 맛이 어때? 자기한테는 그게 또 맞을 수도 있겠다.
난 이거 좋은데?
그치?
약간 초콜릿 맛이 나.
그러니까 이게 좀 연한 커피를 즐겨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게 더 취향에 맞을 수도 있겠어요.
이거 약간 스타벅스 생각나는데?
원래 스타벅스나 이디야가 맛이 진짜 비슷하거든요. 근데 그 두 브랜드가 진짜 대중적인 입맛인 거예요. 이게 대중적인 입맛이라는 게 워낙 많이 마셔서 이제 대중적이 된 걸 수도 있지만 어쨌든 되게 무난무난해요. 근데 이게 좀 그런 맛인 것 같아요. 그치? 다음으로는 바닐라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른 재료들하고 원두와의 조합이 정말 중요해요. 왜냐면 이게 궁합이 맞지 않으면 커피가 다른 재료들의 맛을 뚫고 나오지 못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재료와 커피가 다 따로 놀 수도 있고, 아니면 커피가 그냥 재료한테 묻혀가지고 그냥 커피 맛은 잘 안 나고 그냥 다른 재료들 맛만 강하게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조화가 되는 게 정말 중요한데, 그래서 여기에 바닐라 시럽을 넣어서 바닐라 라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다시 만들기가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고, 또 시럽이 들어가면 또 맛이 달라지고 또 저한테 맞는 커피가 또 달라질 수도 있겠죠. 확실히 시럽이 들어가니까 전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 커피 맛들이 좀 얘네들은 약간 좀 죽는 감이 있고, 저는
이게 맛있다.
그치, <laughs>
이상한데?
시럽을 넣어서 먹었을 때는 확실히 좀 커피 진한 full authentic이 괜찮다, 뭐 이렇게 좀 저는 평가를 내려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원두 하나 찾는 게, 선택을 하는 게 쉽진 않죠. 다양한 음료를 만들어 보고 또 마셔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카페에 맞게, 그 또 메뉴에 맞게 여러분들이 테스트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근데 결국은 정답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사장님의 입맛에 맞는 거, 그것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가끔 가다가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원두는 산미를 있는 걸 써야 되나요? 없는 걸 써야 되나요? 몰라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취향에 따라서 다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는, 내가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는 커피를 만드셔야지 손님한테도 정말 나갈 때 뿌듯하고 자신 있게 권하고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근데 이 정도 커피를 진짜 카페에서 팔면은 사 먹을 것 같아?
카페에서 파는 커피 같은데?
그치, 비슷하지?
비슷하면 똑같은데?
커픽처스.